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 김희재예요. 반가워요. 오늘은 피기 챕터 십일 금지 장이에요. 어, 누가 피기 내려나? 나 여기서 내가 피기 안 되면, 안 되면 좋겠는데? 곤란한데 내가 좀. 설마 나 안 되기를 바래야지. 어, 다행이다. 어, 깜짝이야. 제가 걸리면 안 돼요. 왠지 아세요? 바로 폰 때문에 제가 피기 될 수가 없어요. 왜냐면 챙겨줘야 돼가지고요. 제가 얼른 당근 가져와가지고 얼른 피게, 어, 피랜다. 포니 도와드릴게요. 오, 지지! 잘했어! 포니 잘 가야겠다. 포니야! 내가 당근 가져왔어! 당근 먹어! 저는 바로 포니한테 달려가가지고 요청할게요. 와, 피기다! 포니! 당근 먹어! 히! 제가 아직도 그 민트색을 안 열었니? 안 열었네. 누가 민트색 먹, 먹었는데? 안 먹었니? 어, 저 친구 먹었다. 다행이다, 내가. 저 더 갔으면요, 피기한테 맞을 뻔했어요. 어디 보냐. 당근 있네. 그 네가 먹으신 거야. 그 내가 먹였으니까 하나는 네가 하나 먹여. 오, 베이커 친구. 엄마야! 살려주세요! 피기가 왔어요. 네 번 단어 보고 쏘. 엄마야! 이게 웬일이야? 친구야, 포니 어딨니? 먹여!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했어요? 아! 여러분, 저 맞았어요. 피기들 가면 됐다고요. 아, 저 친구, 씨. 어떡해요. 저 맞았어요. 아, 저, 저 피기. 아, 이상한 피기.
친구야, 내가 아까 그, 그 당근 먹이로 했잖아. 내가 너 때문에 가면 됐는데. 아! 야, 포니야! 걔 나 때리면 어떡해! 내가 당근 줬잖아! 아, 저 포니 진짜. 오늘 감염시켰나봐. 좋아, 좋아, 좋았어. 내가 다 감염시켜주겠어. 포니 가면 안 될 거야. 오, 잘했어. 오, 게임 오버했다. 여러분, 아까 보셨죠? 포니 저 때리는 거. 오늘 영상은 어... 어땠나요? 재밌었나요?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모두들 안녕! 전 김희진. 오늘은 챕터 십일 군대맵 한번 유튜브 찍어봤습니다. 모두 구독 잊지 마시고 다 구독 눌러주세요. 아, 맞다. 깜빡할 뻔했네. 알림도 잊지 마세요. 그럼 안녕!